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뱀띠 여러분들 상반기에 너무너무 힘들었죠. 진짜 남편 때문에 힘들고 또 부인 때문에 힘들고 자식 때문에 속상하고 막 여러분들 너무너무 힘들고 고생 진짜 많이 했어. 잘 견뎠어. 내가 박수치고 싶어. 근데 뱀띠분들 이제 살아난다? 8월달부터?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뱀띠분들 그동안 장사도 안 됐어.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안 돼, 안 돼. 정말 안 돼. 이렇게 안 될 수가 없어. 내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왜 금전이 자꾸 새나가. 이랬던 분들이 다시 모여 모여 모이는 운이야. 그렇기 때문에 8월달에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양력 8월달에는 7월 7석이 껴있다고 했잖아요. 이분들은 칠성맞이 잘 지내면 굉장히 좋아요. 명가복을 받기 때문에 그 구슬을 굳이 하지 않아도 칠성맞이만 잘 지내도 이분들은 명가복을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뱀띠분들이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좋은 기운이 온 거야. 그러니까 비가 맨날 구름이 먹구름이 껴있었어. 나는 왜 흐린 날이야. 나는 언제 멀쩡한 날이 없어. 그러잖아. 근데 멀쩡한 날이 있어. 멀쩡한 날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 정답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감수성이 되게 뛰어나고 예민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감수성이 있지만 특히 더 인정 욕구가 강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내가 그리고 하는 게 늘 이게 옳은 거야 라고 가잖아. 근데 도깨비 드라마에 보면 뭐라고 나오는지 알아요? 이 세상에 정답은 없대. 우리가 맨날 오답 속에서 정답을 찾아가는 게 인생이래. 근데 오늘 내가 정답인 줄 알았어. 근데 내일 보니까 오답인 거야. 그럼 오답을 하지 말아야지. 다음날 내일은 정답을 해야지. 그것도 오답일 수 있어. 그냥 죽어. 오늘 죽어. 근데도 오늘도 오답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정답을 찾을 수가 없는 게 인생이랍니다. 하지만 매 순간순간 발전에는 나가 있겠죠? 그러니까 뱀띠분들이 그런 운이야. 순간순간순간 발전적인 운으로 바뀌기 때문에 8월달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한테. 행운이 찾아오고 막혔던 일이 뚝이 탁 트인 듯이 뚫리고 사통팔방의 문이 막혔던 분들이 열려. 근데 이건 사주팔자에 따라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명심하셔서 이걸 참고하셔서 기운 자체가 그렇게 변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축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구연하 보십시다. 천하 대신은 지하 대신 우리 주려는 벼락 대신 글문 대신 말문 대신 신년에게 성수 할머니들 구엽이문 구성수의 구대 천문의 할머니들 불사 대신 할머니들 다 하나같이 허해동락 받으실 적에 기사생의 36살이 옳습니다. 정사생의 48살이 옳습니다. 을사생의 60살이 옳습니다. 계사생의 72살이 옳습니다. 굽어보고 살펴보셔서 옳은 공수 바른 공수 내려주시고 허튼 공수 아니 내리게 도와주실 적에 기사생의 36살 이분들이 그동안 뭐가 있었냐면은 이거야 저거야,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렇게 망설였던 이 부분들이 딱 어떤 누군가의 귀인이 나서서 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딱 나서서 내가 뭔가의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 뭘 해야 되냐, 마음을 비워야 해. 마음을 비우고 시작을 하면 있잖아, 왜 이런 사람들 있잖아. 내가 뭔가 사업을 하려고 했어. 이거 옷을 이걸 팔려고 했어. 한복을. 이거 한복 팔면 이 감은 얼마고 어떻게 되겠고 수공비는 얼마고 내가 돈이 얼마가 남겠지? 이 생각부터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내 열정을 심어서 먼저 하다 보면 그 열정이 쌓이고 쌓여서 인정을 받게 돼. 그래서 인정 속에서 어떻게 돼? 늘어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8월 달에는 계산 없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밀어붙여라. 꿈대로 가라. 내가 하고 싶은 일대로 해라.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야. 내가 무슨 기획서 같은 걸 내려고 했어. 그러면 이걸 내가 기획서를 내갖고 내가 이제 윗상사한테 입법을 받아야 되니까 좋은 말만 써야지. 아니, 정확한 팩트를 짚으면 돼. 그러면 여러분들은 인정받고 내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운이 8월 달부터 분명히 찾아와요. 돈이 없다 없다 해도 돈이 생기는 기운이고, 그리고 사업이 안 된다 안 된다 해도 열리는 기운이고, 내가 직장생활에서 왜 이렇게 된 거야, 저 인간은 왜 나한테 지랄이야, 저 인간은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아, 참 좋은 사람들만 내 옆에 많이 있구나, 이렇게 생기게끔 마음도 바뀌어가고 기운도 바뀌어가니까 36살 기사생분들 나쁘지 않아요. 그동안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하지만 뭘 조심해야 되냐, 감정이 폭발하게 되면 싸움이 잦을 수 있어. 그러니까 감정 조절을 잘해야 돼. 이분은 이렇게 돼. 36살은 이게 심해. 쫙 올라갔다 쫙 내려가. 또 쫙 올라갔다 쫙 내려가. 이러지 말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지. 그러면 이때 무슨 기도해? 명상을 해. 마음을 추스려. 명상하는 게 최고 좋아. 근데 명상하면 위빠사나 명상, 사마타 명상 다 있어. 근데 다 필요 없고 순간적으로 내가 뭘 하는지 깨달아야 돼. 알아차려야 돼. 알아차린 명상이 최고 좋아. 아, 내가 이 사람한테 지금 욕하려고 하는 거지? 하고 알아차려야 되는 거야. 근데 있잖아, 분노가 폭발을 하면 그 순간은 몰라. 근데 그 분노가 나한테 화가 돼서 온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저도 최근에 겪었습니다. 참고로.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사생 48살 이분들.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남편 복 없어. 자기 혼자, 부인 복 없어. 자기 혼자 먹고 살아야 되고, 자기가 다 먹여 살아야 되고, 집안에 대들보야 되고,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냥 힘든 음 속에서 살아왔어. 근데 8월 달부터는 그럼 어때? 8월 달에는 내가 더 열심히 뛰어야 돼. 더 열심히 뛰어야지 뭔가가 돼. 열심히 뛰지 않고, 아 그래 나한테 귀인이 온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봐야지, 이거 안 되고, 머리를 써서, 요즘에 컴퓨터 좋잖아. 네이버 엄청 좋아. 검색 막 해. 그래갖고 나한테 관련된 것들을 검색을 해갖고 리스트를 쫙 뽑아. 그리고 뽑아갖고 거기에서 나한테 맞는 데를 내가 솔선수범해서 철판 딱 깔아. 찾아가서 인사해. 그리고 내가 누구라는 걸 알려. 정사생이 8월달에는 알림을 해야 돼. 내가 이런 사람이에요 하고 알려줘야 돼. 그러려면 뭐 갖춰야 돼? 지식이 연마해야 돼. 모르는 거 갖다가 우격다짐으로 전달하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지식을 겸비해서 간다면 분명히 이 사람은 누군가 하나는 이 사람한테 큰 도움이 되는 귀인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명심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거나 집을 지금 있는데 이 집에서 내가 정말 너무 힘들었어. 이사하고 싶어. 이사해도 돼. 이사했으면 좋겠어. 이사하면 좋은 발복의 기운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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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온다니까. 내년에도 좋지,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생년월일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대체적인 기운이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48살 이분들은 뭐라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리스트 작성, 그리고 나를 알려, 그리고 알리려면 어떻게 지식 겸비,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전달을 하면 보험 설계하시는 분들, 특히 뭔가 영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체를 운영하시고 있다면 내 제품에 대해서 자부심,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식 장사도 내 거는 맛있어. 내가 맛있어야지 남도 맛있는 거야. 내가 이게 왜 맛이 있다고 이지? 이러면 안 팔려. <laughs> 그러니까 아 맛있다 소리가 나게끔 여러분들이 열정을 다해서 투자를 하고 자꾸 공부를 하시다 보면 더 발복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기운 속에 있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누군가 나타나. 근데 이 사람들이 내가 아무리 봐도 오방지신은 떠 있거든? 그 오방지신이 떠 있으니까 어떻게? 움직여야 돼. 움직이려는 마음이 자꾸 들어. 근데 지금 이때 움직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물어봐야 돼. 그냥 가면 안 돼. 왜냐하면 기운이 후딱 바뀌기 때문에. 그냥 가시면 절대 안 돼요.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을사생의 60살 이분들 한 고비 넘겼어. 근데 을사생 분들이 대부분 희생정신이 강하고요. 봉사정신도 강해요. 그리고 남을 위하는 마음도 강한데, 근데 나를 불살리려고 하는 기운이 더 강해. 그러니까 나를 불살리지 말고 같이 더불어 갈 수 있게, 나 혼자만 힘들려고 하지 말고 나도 좀 힘들어. 날 잡아줘. 그리고 내가 한 손님한테 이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이 나이가 돼서 자식들을 다 키웠어. 그래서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된대잖아. 그리고 안 되니까 어떻게 돼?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자식 때문에. 그러니까 실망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이분한테 뭐라고 말했냐? 아침에 차를 타고 출근을 하실 때, 아, 오늘도 수고해, 개똥아. 어? 너 정말 잘할 수 있을 거야. 나를 사랑해. 사랑하면 좋은 일이 있어. 이렇게 내가 얘기하라고 했어요. 퇴근하고 잠자리 자기 전에 머리를 두들기면서 너 정말 오늘 수고했다. 돈 버느냐고 머리 굴리느냐고 진짜 애썼다. 너 머리 힘들지 빨리 자자 하고 자라고 하라고 했어. 사랑해. 나 정말 사랑해. 이 팔도 사랑해. 다리도 사랑해. 이런 마음이 을사생한테는 필요해. 왜냐하면 약간의 우울증 같은 게 있고요. 허전함을 느낄 수 있고요. 마음이 울적할 수 있는데 8월 달에는 이걸 극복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까지 힘들어왔다면 극복의 기운이 들어와 있고, 자식 때문에 걱정심이 있다면 그것도 차차 해결이 될 수 있는 기운 속에 있기 때문에 자식이 왜 속썩이는지, 원인이 뭔지, 자식이 왜 이렇게 안 풀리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상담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본인 자신은 본인만 사랑하면 된다니까. 그리고 나한테 용기 주면 돼. 그러면 헤쳐나갈 수 있어. 그러면은 좋은 일이 많이 생겨. 그렇지만 자식 때문에 걱정인 거는 물어봐야 돼. 아셨죠? 왜냐면 그 자식은 내가 몇 살인지 모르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 자식분들은 잘 되시기를 제가 바랄게요. 그리고 계사생의 72살 이분들.
재주가 많다고 볼 수도 있고요. 재주가 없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뭐냐, 어디에 넘어져서라도 바느질을 세 바늘이라도 꼬매야 돼. <laughs> 8월달에. 그렇기 때문에 다치는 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는 거야. 급한 성격을 좀 눌러야 돼. 계사생분들 안 급할 것 같지? 됐다 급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급한 성격을 좀 눌러서 서둘러서 가지 말고 뭘 빼먹고 다니고 다시 왔다 가고 이럴 수 있거든. 그리고 깜빡깜빡하는 기운이 있어서 내가 치매 아니야? 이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치매가 아니고 급한 성격 때문에 그래. 급한 성격만 조금 누르면 한 템포 늦춰서 가면 못 받은 금전도 받고요. 하는 일도 더 잘 될 수 있어요. 성격만 조금 눌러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8월 달에는 이분들도 나쁘지 않아요. 안정적으로 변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안 됐던 것들이 삼위일체가 돼갖고 우리 다 같이 해보자, 으쌰으쌰 이게 되는 게 계사생분들이야. 근데 자식분들, 아니 형제 일시간이 혹시나 아직 안 죽었잖아 이분들. 근데 자식들이든 뭐 부인이든 형제들이든 뭘 요구하냐면 지금 빨리 유언장 쓰라고 하는 거지. 뭐 이렇게 분할을 빨리 해달라고 하는 거지. 절대 꼭 쥐고 계세요. 아, 죽을 날 멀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꼭 쥐고 계시면 여러분들 괜찮고, 내가 뭔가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장사하면 잘 될까요? 뭘 하면 좋을까요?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문서를 옮길까요? 말까요? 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뭘 지켜야 되는지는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잘 돼. 힘이 생기네. 8월 달에. 힘 빵빵, 에너지 빵빵이야. 이때는 활기차게 희망차게 꿈을 펼쳐가셨으면 좋겠어요. 72살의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 애매한 나이야. 늙었다고 할 수도 없고 젊었다고 할 수도 없는 나이지만 서서히 내가 맞이를 해야 될 때가 돼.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오긴 왔거든. 하지만 정리는 아직 이르다. 움켜쥐고 있어라. 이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안정이 돼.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 평화가 오시기를 뱀띠 여러분들한테는 가정의 평화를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10-4919-8448 010-4919-8448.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